안녕하세요, 꼬미입니다. 저는 지금 현태 졸업식장에 가고 있다가 급하게 집으로 가고 있어요. 가는 이유는 어제 꽃을 사다 놨는데 깜빡하고 놓고 온 거 있죠? 어쩐지 뭔가 빠진 것 같더라고요. 드디어 이 꽃을 들고 가고 있습니다. 오십 분까지 졸업식이라 미리 가서 앉아 있으려고 그랬는데 조금 늦은 것 같아요. 위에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라고 팻말도 붙어 있어요. 얼른 들어가 보겠습니다. 사실 오늘 아침부터 가는 것부터 영상을 다 찍어놨는데 카메라에 문제가 생겨갖고 다 날라갔어요.
우와, 이곳이 오늘 현태네 반 졸업식이 진행될 장소예요. 유치원 친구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생각보다 졸업식장이 굉장히 단촐했어요.
현태야, 현태, 박현태. 안 쳐다보네. <laughs> 현태야, 박현태, 엄마 좀 봐. <laughs>
졸업식 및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수료증서를 받는 어린이 박현태. 전체 차렷! 질서상 박현태.
제육백삼십일 호 질서상 햇님반 박현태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가져, 너도 받아. <laughs> 봐봐, 이쁜가. 받아왔어, 수료증? 찍어줄게. 하나, 둘. 어디로 가야 돼, 우리?
저기 온다 약간 나고야.
현태 아까 잘 추더라, 춤? 응? 열심히 췄어? 엄마 본다고? <laughs> 심하려 온 거야? 추운 거야? 어? 추워? 가방이 다 열렸어. 현태 선물도 받아왔네, 오늘도. 안 추워? 우와, 현태 꽃 들고 가니까 멋있는데? 현태 이제 친구들 못 보겠네.
왜?
이제 친구들 다 저기 학교 가잖아.
그래서 좀 맨날 거야.
<laughs> 현태 친구들 많이 와, 이제.
그 친구들.
지금은 친구들보다 형아, 언니, 누나들이 많았잖아. 근데 이제 친구들이 많이 올 거야.
안녕하세요. 꼬미 가족의 박헌태입니다. 오늘 제가 학교 갔다서 대만 선물 갖고 왔거든요.
대왕 선물이야?
뜯어볼게요. 우와! 너무
현태는 오늘 클레이 또 받았어요. 그리고 수료장 받았어요. 유치원에서 이렇게 조그만한 요 꽃다발이랑 유에스비로 주셨더라고요. 그래도 요거는 컴퓨터에 연결하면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태야, 학교 이제 안 가니까 좋아? 이제 오늘부터 현태는 두 달 동안 이제 집에서 쉽니다.
뜯었다!